이번에 병원에서 티비 모니터 수리 의뢰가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수량은 약 열아홉 대가량 되는데 환자들이 병상에서 동축 케이블로 티비만 보는 용도랍니다. 수리를 하는 입장에서 단체로 동일 모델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요. 아무리 기술자라고 해도 중구난방 모든 전자제품을 다 고칠 수는 없기 때문이죠. 만약 저에게 한 번도 안 해본 커피 머신을 수리하라고 한다면 제품을 분석하여 고장 원인을 찾아내기까지 많은 에너지와 시간이 들어가게 되겠죠. 우여곡절 끝에 고치면 다행이겠지만 원인을 알았다고 하더라도 부품을 구할 수 없다든지 하면 저로서는 피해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제 전문 분야의 동일 제품이 한 번에 많이 입고가 된다면 성공 확률이 훨씬 올라가겠죠. 수리에는 일명 짜집기라고 해서 메인보드나 액정 같은 부품을 적출하여 정상 제품 한 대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제품은 그냥 단순한 티비가 아니라 병원용으로 customize된 안드로이드 피씨더라고요. 지금 티비 시청 중 중간에 자꾸 꺼지는 증상의 제품을 하나 고쳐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어렵게 분해를 해보니 안에 노트북 메인보드 같은 것이 들어있네요. 메모리와 씨피유, 무선랜이 탑재되어 있는 것 보이시죠? 이제 전원을 넣어서 고장 원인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점검을 해보니 입력단에 사백칠십 마이크로 삼십오 볼트 캐패시터에 리플이 생기는 것을 발견했고요. 일단 요건 무조건 교체를 해줘야 하는데 저에게 에스엠디 타입의 동일 부품이 없는 관계로 리드 타입으로 교체를 해줍니다. 제가 좀 검토를 해보니 전원 스위치도 내구성이 별로라서 이것도 역시 교체를 해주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많이 나타나는 증상은 화면을 켜도 아예 먹통인 경우입니다. 제가 점검을 해보니 이건 전원 쪽 문제가 아니라 롬 데이터가 손상되어 <laughs> 나타나는 증상이더라고요. 이건 정상적인 제품에서 데이터를 뽑아서 다시 writing을 해주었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 안드로이드 피씨 본체는 열아홉 대 중 두 대는 부품용으로 썼고 열일곱 대는 수리 완료했습니다.
이 티비는 병원 침상에 하나씩 배치되어 리모컨으로 채널 변경과 소리를 듣는 용도로 합니다. 그러다 보니 병원 환자분들께서 리모컨을 자주 만지게 되어 상태가 좀 너덜너덜해 보이네요. 이런 리모컨으로 채널 변경은 물론 소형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 이것도 잘 점검을 해봐야 할 것 같네요. 제가 작업을 멈추고 생각을 좀 해봤는데 병상에서 환자들이 이 리모컨을 만지며 어려운 시간을 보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저희 아버지께서도 작년에 뇌출혈로 쓰러지셨고 현재 재활병원에서 치료 중이라 마음이 좀 짠합니다. 병상에서 특별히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티비를 보면서 어려운 시간을 견디고 계실 텐데요. 병원에 입원해 계신 분들을 생각하니 좀 더 잘 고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본체와 리모컨 열아홉 대 불량을 모두 체크해보니 메인보드 전원, 펌웨어, 액정, 리모컨 불량으로 대부분 크게 어렵진 않았지만 조립과 분해가 까다로워 좀 애를 먹었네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병원, 학교, 회사, 공장 관계자분들께서 이렇게 단체로 수리할 일이 있으시다면 아래 더보기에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 정성껏 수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릴게요. 작업비를 너무 싸게 후려칠 생각은 하지 마시고 작업 난이도에 따라 성의껏 책정해 드릴 테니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